전선 아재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닭알, 병아리 알, 제가 그 부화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병아리 부화를 많이 했는데 오늘 보여드릴 거는 궁금한 게 있어갖고 영상 한번 올려드리려고요.
또 주러 가야 돼?
이거 미니 토마토도 나오니까 미니 계란도 나오나 봐요. 요즘 시대에 미니 토마토도 나오니까 미니 계란도 나오나, 시대에 맞게끔 닭이 그렇게 만드나 봐요. 생산하나 봐.
그건 컵라면용. <laughs>
컵라면용. 컵라면에다가 딱 집어넣으면 딱
컵라면용이라도 너무 작아.
요거 하나나 요거 큰 거 하나나 그 영양 효능은 똑같을 거 아닙니까? 이게 똑같을 거 아니에요, 영양분은.
양분.
어.
예.
아직 연구 중이다 언니야.
아니,
컵라면용.
응? 내가 알아.
밥을 다 식어버려.
컵라면 나오니까 이거 계란도 컵라면용으로 나오나 보네.
컵라면 안 돼.
병아리가, 아, 닭이
그래도 컵라면용이라도 너무 작아.
컵라면용.
컵라면용이래 언니야.
알이 있잖아.
또 주러 가야 돼?
여기 베리기만 하는 거다. 베리기. 이게 베리기만 한 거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저 엄지손가락 맞잖아, 이게.
새알.
새알. 저 비둘기 알보다 더 작어. 비둘기 알? 훨씬 더 비둘기 알.
일반 참새알.
닭장에서 나온 거래?
닭장에서 알 난 건데, 이게, 이런 알이 뭔 알이에요?
<laughs> 뭐 날이에요?
이게
새 박사한테 물어봐야지.
응?
새가 난 거지, 새가 난 건가?
흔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메추리
메추리 알이네, 꼭.
알하고 똑같은데, 메추리 알보다 더 작은 거 아니에요?
메추리 알만 해.
메추리 알만 해요?
응.
메추리알보다 더 작다는데 언니가.
메추리 알보다 더 작대, 이게. 하기야, 이거 벗겨놓으면 메추리 알보다 더 작지. 근데 이게, 닭, 청닭.
내가 보기
아, 정닭의 그 백봉에서 나온 거잖아, 이거. 백봉알 같은데?
청개 청개.
청개, 아, 색깔이 청개구나.
예. 근데 완전 새알이다.
청개인데 이거 뭘까요, 이거?
새알이다.
뭘까요?
새가 낳고 갔구만.
누가 나왔을까요?
새가 났을까요? 새가 사료 먹으러 왔다 흘렸을까? 맨날 하나씩 나올 텐데. 이틀에 한 번이든가. 새알? 사료 먹으러 왔다 흘렸을까? 찾으러 오지 않을까?
올 거야 아마.
<laughs> 찾으러 저렇게.
파출소에 가갖고 얘기해놔야 되나?
아, 이거 유전자 검사해야 될 것 같은데?
찾으러 뭐. 이게, 아, 이거 너무 작네. 이거 메추리알보다 작은 거거든요. 이게 닭이라 할 수 있나?
그건 닭알이 아니야.
이야, 한번 궁금하니까 한번 문자, 닭을 아시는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한번 문자를 한번 넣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참새알. 조류에 대해 아는 분.
조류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조류에 대해 알아도 그 닭에 대해 알면 더 낫지 뭐야. 너무 궁금해서 한번
조류에 대해.
닭도 조류야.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닭도 조류야.
당연하지.